어머니, 어머니, 괜찮으세요? 어머니, 대답 좀 해보세요. 여보, 빨리 와봐. 어머니가 숨을 쉬지 않으시는 것 같아.
어머니, 정신 좀 차려보세요. 이 손목 맥박이 느껴지지 않아. 어떡하지? 119에 전화해야 하나? 아니면 바로 장례식장에.
모르겠어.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어. 의사 선생님도 말씀 안 해주셨는데.
지금 당장 119에 전화할게. 그런데 그 다음엔 무엇부터 해야 하지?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올해로 80세, 40년 넘게 응급의학과 의사로 일해온 김진환입니다. 방금 본 상황 너무나 당황스럽고 두려운 순간이죠. 여러분은 이런 상황이 닥쳤을 때 무엇을 해야 할지 알고 계신가요? 사랑하는 가족이 집에서 마지막 순간을 맞이했을 때 무엇부터 해야 할지 막막하진 않으신가요? 저도 의사임에도 불구하고 35살 때 아버지를 집에서 갑자기 떠나보냈을 때 완전히 혼란에 빠졌습니다. 환자의 생명을 살리는 방법은 배웠지만 이미 돌아가신 분을 어떻게 존엄하게 보내드려야 하는지는 배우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오늘 이 자리에서 저는 병원에서는 누구도 알려주지 않는 그러나 반드시 알아두어야 할 집에서 임종시 절차에 대해 솔직하게 말씀드리려 합니다. 이 정보는 의학 서적에도 없고 의대에서도 가르쳐 주지 않습니다. 하지만 언젠가는 모든 사람에게 필요한 실질적인 삶의 지혜입니다. 저는 이 특별한 정보를 수십 년간 응급실에서 만난 가족들에게 조용히 전달해 왔습니다. 오늘은 처음으로 공개적으로 이야기를 나누려 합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시면 사랑하는 사람을 집에서 떠나보낼 때 당황하지 않고 품위 있게 마지막을 함께할 수 있는 방법을 아실 수 있습니다. 본격적인 내용에 들어가기 전에 이런 중요한 정보가 더 많은 분들에게 전달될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요즘 우리 사회는 죽음에 대해 이야기하는 것을 꺼립니다. 불길하다거나 불편하다는 이유로요. 하지만 삶이 있으면 죽음도 있기 마련입니다. 특히 고령화 사회로 접어들면서 집에서 생을 마감하시는 분들이 늘고 있습니다. 그런데 저는 40년 의사 생활 동안 한 가지 놀라운 점을 발견했습니다. 의학적 지식이 아무리 풍부한 사람이라도 정작 가족이 집에서 돌아가셨을 때 무엇을 해야 하는지 모르는 경우가 너무나 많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환자를 살리는 교육은 끊임없이 받지만 이미 돌아가신 분을 어떻게 존엄하게 보내드려야 하는지에 대한 교육은 전혀 받지 않습니다. 심폐소생술은 수백 번 연습하지만 사망 후 절차는 단 한 번도 배우지 않죠. 제가 35살 때 있었던 일입니다. 그날 저는 병원 당직을 마치고 부모님 댁에 들렀습니다. 아버지가 평소와 달리 낮잠을 너무 오래 주무시는 것 같아 깨워보니 이미 돌아가신 후였습니다. 의사였던 저는 그 순간 완전히 혼란에 빠졌습니다. 다른 의사에게 연락해야 할지, 장례식장에 바로 연락해야 할지, 경찰에 신고해야 할지 머릿속이 하얘졌습니다. 결국 실수로 잘못된 절차를 밟았고 그로 인해 아버지를 제대로 된 예우로 보내드리지 못했습니다. 그 후회와 죄책감은 지금까지도 제 마음 한구석에 남아 있습니다. 저 같은 의사도 이럴진대 의학 지식이 없는 일반 분들은 얼마나 더 혼란스러울까요? 여러분, 이런 경험을 하기 전에 미리 알고 준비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아시겠죠? 오늘 이 영상을 통해 그 절차를 하나하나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1. 119 신고의 중요성. 첫 번째로 가장 중요한 것은 집에서 가족이 돌아가셨을 때 반드시 119에 신고해야 한다는 점입니다. 많은 분들이 2단계를 건너뛰고 바로 장례식장에 연락하는 실수를 범합니다. 고령으로 자연사하신 경우라도 병원 밖에서의 사망은 모두 법적으로 확인 절차가 필요합니다. 78세 정영호 할아버지 사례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정 할아버지는 92세 어머니가 집에서 평화롭게 잠든 듯 돌아가시자 오래 사셨으니 당연한 일이라 생각하고 바로 장례식장에 연락했습니다. 하지만 장례식장에서는 사망진단서 없이는 고인을 모실 수 없다고 했고 결국 법적 문제로 3일이나 장례를 치르지 못하는 상황이 발생했습니다. 이렇게 119 신고를 건너뛰면 다음과 같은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사망진단서를 발급받지 못해 장례 진행이 불가능합니다. 법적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보험금 청구나 상속 절차에 어려움이 생깁니다. 119에 신고할 때는 최대한 침착하게 다음과 같이 말씀하세요. 집에서 가족이 의식이 없고 호흡이 없는 것 같습니다. 구급대원이 도착하면 평소 앓고 있던 질환이나 복용 중이던 약에 대해 알려주세요. 이런 정보가 사망 확인과 이후 절차에 도움이 됩니다. 119 구급대원은 기본적인 사망 확인 절차를 진행합니다. 혹시 오랜 병환 끝에 돌아가신 경우라도 신경질적으로 대응하지 마시고 차분히 협조해 주세요. 구급대원들도 법적 절차를 따르는 것일 뿐입니다.
여러분은 지금 당장 가족들과 이 상황에 대해 대화해 보는 건 어떨까요? 만약 집에서 누군가 갑자기 돌아가시면 어떻게 해야 할까라는 주제로 가족 회의를 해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2. 사망진단서 발급받기. 두 번째로 사망진단서는 반드시 의사에게서 발급받아야 합니다. 119 구급대원이 출동해 사망을 확인했다고 해서 절차가 끝난 것이 아닙니다. 구급대원은 의사가 아니기 때문에 법적 효력이 있는 사망진단서를 발급할 수 없습니다. 반드시 의사의 진단과 서명이 필요합니다. 사망진단서는 크게 두 종류가 있습니다. 일반 사망진단서, 환자를 진료하던 의사가 작성. 시체검안서, 사망 후 의사가 검안을 통해 작성. 집에서 돌아가신 경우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째, 평소 진료를 받던 의사 주치의가 있다면 그 의사에게 연락하세요. 주치의가 보통 2주 이내에 진료한 기록이 있다면 일반 사망진단서를 발급해 줄 수 있습니다. 둘째, 주치의가 없거나 연락이 되지 않는 경우 119를 통해 방문한 의사나 병원 응급실로 이송된 후 시체검안서를 받게 됩니다. 76세 김영수 할아버지의 사례를 들려드리겠습니다. 김 할아버지는 아내가 집에서 돌아가셨을 때 평소 진료받던 내과 의사에게 연락해 상황을 설명했습니다. 다행히 일주일 전 진료 기록이 있어서 의사가 집으로 방문해 사망진단서를 발급해 줄 수 있었고 장례 절차도 순조롭게 진행되었습니다. 이에 비해 80세 박명자 할머니는 남편이 집에서 갑자기 돌아가셨을 때 평소 다니던 병원 기록이 없어 사망진단서 발급에 큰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결국 경찰 조사를 받고 부검까지 이어져 가족들이 큰 슬픔 속에서 추가적인 고통을 겪었습니다. 실천 팁으로는 가족 중 만성질환이 있으신 분들은 주치의 연락처를 항상 휴대폰에 저장해 두세요. 정기적인 진료를 통해 진료 기록을 남겨두는 것이 좋습니다. 사망진단서 원본은 보험연금 재산 처리 등에 여러 부 필요하니 최소 5, 6부는 발급받으세요. 여러분 지금 당장 가족들의 주치의 연락처를 모아볼까요? 없다면 오늘부터 정리해두는 것이 좋습니다. 작은 준비가 큰 차이를 만들 수 있습니다.
3. 장례식장 선택 시 고려사항. 세 번째로 장례식장 선정은 시간과 거리를 최우선으로 고려해야 합니다. 많은 분들이 장례식장을 고를 때 가격이나 규모 또는 주변의 평판을 먼저 생각합니다. 물론 이런 요소들도 중요하지만 가장 먼저 고려해야 할 것은 시간과 거리입니다. 왜 그럴까요? 사망 후 시간이 지날수록 고인의 상태는 변화합니다. 특히 여름철이나 난방이 강한 겨울철에는 그 변화 속도가 더 빠릅니다. 고인을 최대한 존엄하게 모시기 위해서는 신속한 이동이 필수적입니다. 83세 이상철 할아버지의 사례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이 할아버지는 아내가 돌아가신 후 고향 마을의 장례식장으로 모시기 위해 3시간 넘게 이동했습니다. 하지만 도착했을 때 이미 고인의 상태가 많이 변했고 가족들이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특히 한여름이라 상태 변화가 더 빨랐던 것이죠. 고향에서 장례를 치르고 싶은 마음은 이해하지만 고인의 존엄성이 우선이라는 점을 명심해야 합니다. 또한 장례식장을 선택할 때는 시설의 냉장 보관 능력도 중요한 요소입니다. 모든 장례식장이 동일한 수준의 시설을 갖추고 있는 것은 아닙니다. 특히 소규모 장례식장은 냉장시설이 부족하거나 노후된 경우가 있어 고인을 모시는데 어려움이 생길 수 있습니다. 실천 팁으로는 가족이 거주하는 곳에서 30분 이내 거리의 장례식장 두 곳 정도를 미리 알아두세요. 연락처, 위치, 기본 가격대 정도만 메모해 두어도 큰 도움이 됩니다. 종교적 특성이 있다면 그에 맞는 장례식장인지도 미리 확인하세요. 장례 비용은 지역과 시설에 따라 크게 차이가 나므로 대략적인 비용 범위도 파악해 두세요. 빈소 예약과 화장 예약은 동시에 진행해야 함을 기억하세요. 지금 떠오르는 장례식장이 없다면 오늘 하나 찾아보시는 건 어떨까요? 인터넷으로 간단히 검색해 보거나 주변 지인들에게 물어보는 것만으로도 좋은 정보를 얻을 수 있습니다. 미리 준비하는 마음이 나중에 큰 위안이 될 수 있습니다. 4. 사망 신고와 재산 정리. 네 번째로 사망 신고와 재산 정리를 가능한 빨리 시작해야 합니다. 사랑하는 사람을 떠나보낸 슬픔 속에서 행정 절차를 생각하기는 어렵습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행정 절차는 우리의 슬픔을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오히려 늦어질수록 더 많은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사망신고는 사망일로부터 1개월 이내에 해야 하지만 가능한 빨리 하는 것이 좋습니다. 왜냐하면 이 신고를 기점으로 공과금, 보험연금 등 다양한 행정 처리가 시작되기 때문입니다.
79세 이정숙 할머니의 사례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이 할머니는 남편이 돌아가신 후 사망신고를 미루다가 자동이체 해지와 부채 조회를 놓쳐 수백만 원의 추가 비용을 부담하게 되었습니다. 단순히 행정 절차를 몰랐기 때문에 발생한 안타까운 상황이었죠. 사망신고 시 필요한 서류는 다음과 같습니다. 사망진단서 원본, 신고인의 신분증, 가족관계 증명서. 사망신고 후에는 다음 행정 절차를 진행하세요. 사망자 재산 조회 신청 읍면동 주민센터, 금융기관 계좌 해지 및 예금 인출, 공과금, 전기 수도 가스 등 명의 변경, 휴대폰 요금 자동이체 해지, 보험금 청구, 국민연금 건강보험 등 정리. 특히 주의해야 할 점은 부채가 많다고 판단되면 한정승인이나 상속 포기를 고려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 절차는 사망을 안 날로부터 3개월 이내에 완료해야 하므로 시간적 여유가 많지 않습니다. 법적 지식이 필요한 부분이므로 필요하다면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이 좋습니다. 실천 팁으로는 가족 간 자신의 재산 상황, 특히 부채를 공유해 두는 것이 좋습니다. 자동이체 목록을 정리해 두면 나중에 큰 도움이 됩니다. 주요 금융기관 계좌번호와 비밀번호를 안전하게 보관해 둡니다. 보험증권은 한 곳에 모아두고 가족에게 위치를 알려두세요. 지금 당장 고인의 명의로 남아있는 자동이체를 떠올릴 수 있으신가요? 가족 중 누군가와 함께 각자의 자동이체 목록을 정리해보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이런 작은 준비가 나중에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5. 심리적 준비와 대화의 중요성. 다섯 번째로 심리적 준비와 가족 간 대화의 중요성에 대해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절차적인 내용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마음의 준비입니다. 죽음은 누구에게나 찾아오는 자연스러운 과정입니다. 하지만 우리 사회는 죽음에 대해 이야기하는 것을 금기시합니다. 그래서 정작 그 순간이 왔을 때 더 큰 충격과 혼란을 겪게 됩니다. 제 동료 의사 78세 박지원 선생님의 사례를 들려드리겠습니다. 박 선생님은 평소 가족들과 자신의 임종에 대해 자주 대화했습니다. 어떤 치료를 원하는지, 어디서 마지막을 맞이하고 싶은지, 장례는 어떻게 치르기를 원하는지 등을 구체적으로 이야기해 두었죠. 그 결과 박 선생님이 실제로 돌아가셨을 때 가족들은 큰 혼란 없이 고인의 뜻에 따라 존엄한 마지막을 함께할 수 있었습니다.
반면 이런 대화 없이 갑작스러운 이별을 맞이한 가족들은 이렇게 하는 게 맞을까, 고인이 원했을까 하는 불안과 자책감에 시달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실천 팁으로는 가족 간 편안히 죽는 것 대화의 시간을 마련해 보세요. 연명치료, 장기기증, 장례방식 등에 대한 서로의 생각을 나눠보세요. 모든 가족이 중요 서류와 연락처의 위치를 알 수 있도록 하세요. 죽음을 금기가 아닌 삶의 자연스러운 한 과정으로 받아들이는 문화를 만들어 보세요. 이런 대화가 처음에는 불편하고 어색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대화는 결코 불길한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사랑하는 사람의 마지막 뜻을 존중하고 남겨진 사람들의 혼란을 줄이는 가장 따뜻한 배려입니다. 여러분의 가족은 이런 대화를 해본 적이 있으신가요? 오늘 저녁 따뜻한 차 한 잔과 함께 이런 대화를 시작해보는 건 어떨까요? 지금까지 집에서의 임종 시 꼭 알아야 할 5가지 절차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첫째, 반드시 119에 신고해야 합니다. 둘째, 사망진단서는 의사에게서 발급받아야 합니다. 셋째, 장례식장은 시간과 거리를 최우선으로 선택해야 합니다. 넷째, 사망신고와 재산 정리를 빨리 시작해야 합니다. 다섯째, 심리적 준비와 가족 간 대화가 중요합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40년 의사 생활을 하며 깨달은 가장 중요한 비밀을 하나 더 알려드리겠습니다. 그것은 바로 미리 준비하는 것의 중요성입니다. 죽음은 누구에게나 찾아옵니다. 갑작스러울 수도 있고 오랜 병환 끝에 찾아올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어떤 경우든 미리 준비해 둔다면 그 순간의 혼란과 고통은 크게 줄어듭니다. 오늘 이 영상을 보신 여러분은 이미 그 준비에 첫걸음을 떼셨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멈추지 마시고 실제로 행동으로 옮겨보세요. 가족의 주치의 연락처 모으기, 근처 장례식장 정보 알아보기, 보험증권 정리하기, 자동이체 목록 정리하기, 가족과 죽음에 대한 대화 나누기. 이런 작은 준비들이 모여 나중에 큰 위안이 됩니다. 사랑하는 사람의 마지막 순간은 슬프지만 그 순간마저도 존엄하게 함께할 수 있다면 그것은 남겨진 사람들에게 큰 위로가 됩니다. 여러분은 오늘 무엇부터 준비하실 건가요? 지금이라도 시작해 보세요. 결코 늦지 않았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주변 분들에게 공유해 주세요. 모두의 마음이 조금 더 편안해질 수 있도록 함께 준비해 나갔으면 합니다.
그리고 꼭 구독과 영상을 잘 보관하시고 헤매지 마시고 필요한 경우에는 다시 찾아봐서 잘 대처하셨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